일의 자리 숫자가 오인 세 자리 수가 있대요. 그래? 그러면 자, 세 자리 수가 있고요. 일의 자리 숫자가 오 이렇게 되었다는 거죠. 그런데 새로운 세 자리 숫자를 만들어 어떻게 만드냐면 여기 지금 있는 세 개의 하나, 둘, 세 개의 숫자 있잖아. 얘를 자리를 바꿔. 근데 뭐 일의 자리를 뭐 십으로 가고 십의 자리를 백으로 하고 이런 거는 몰라. 그냥 세 개를 뒤섞어. 그래서 새로운 세 자릿수를 만들었다는 거야. 그런데 그 새로운 세 자릿수가 어떠냐면 원래 수, 지금 이게 원래 수잖아. 원래 수보다 이백칠십구가 크대요. 이게 바로 새로운 수가 된대요. 이것도 세 자릿수래요. 여기까지 알았죠? 자, 이걸 가지고 한번 해볼게. 그러면 자, 아무것도 몰라도 요건 알겠다. 일의 자리 더했지. 그러면 오랑 구랑 더해서 십사지. 사야. 여긴 반드시 사야. 물론 일이 올라간 것도 알죠. 사야. 그렇다는 것은, 그렇다는 것은 요 사가 말이야. 여기 또는 여기 들어가야 된다는 거야. 왜? 요 사는 원래 수에서 나왔겠지. 응? 원래 수를 가지고 뒤섞은 게 바로 새로운 수잖아. 그러면 이 앞에 나오는 여기 여기 둘 중에 하나는 반드시 사라는 거예요. 이해할까 못할까? 어, 그렇구나. 그럼 나 덧셈 판을 두 개 만들어야지. 그리고 어떻게 할 거냐면 이렇게 해서 어, 네가 여기는 오고 여기는 사라고. 그러면 맨 앞에 백의 자리가 사일 때 또는 두 번째 십의 자리가 사일 때 이렇게 나눠서 해볼 거예요. 자, 먼저 백의 자리가 사일 때, 그러니까 원래 수의 백의 자리가 사야, 원래 수의 일의 자리가 오야 이렇게 됐다는 거죠. 그러면 말이야, 이 둘 중에 하나는 반드시 오인데 이해할까? 그쵸? 근데 잘 봐라. 백의 자리에서 얘랑 얘랑 더했지. 그러면 여기 올 수 있는 수는 무엇일까? 육 또는 칠인데 이해할까요? 만약에 바다올림이 없다면 육일 것이요. 바다올림이 있다면 칠일 것이잖아. 절대로 오는 될 수 없잖아. 그치? 그렇다는 것은 오가 여기에 와야 되는데 이거 알겠죠? 오가 오기는 와야 돼. 근데 바로바로 여기에 와야 된다는 거야. 맨 앞에는 못 오니까. 아, 그래? 그러면 아까 오랑 구에 더해, 더해가지고 십사였잖아. 이미 하나가 올라가 있잖아. 그러면 일하고 칠 더해서 팔이지. 팔에다가 얼마를 더해야지 끝이 오로 끝나냐? 칠이죠, 칠. 아, 그렇구나. 그러면 자, 얘도 칠이 십사, 십오. 하나 올라간 거죠. 하나 올라갔더니 뭐가 됐어?
칠이 됐네. 아이고, 딱 됐네. 위에도 사, 칠, 오 있지. 밑에도 사, 칠, 오 있지. 어허, 우리가 원하는 거네. 됐어. 자, 두 번째 한번 해볼게. 두 번째는 십의 자리가 사일 때 해보기로 했잖아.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로 어, 둘 중에 하나는 반드시 오라고 했어. 그런데 여기는 완전 끝에 붙어 있으니까 금방 구할 수 있네. 얘는 십사잖아. 그러면 얘는 더해서 무엇이야? 얘는 더해서 십이가 되겠네. 됐지? 그럼 오는 어디 가야 돼? 여기 가야 됩니다. 그리고 얘는 무엇이겠어? 얘는 이겠죠. 그래서 이라고 써봤어. 그러고 딱 봤더니 이백사십오 더하기 이백칠십구가 오백이십사. 딱 맞았네. 그래서 가능한 수를 모두 구하여라. 원래 수를 구하라 그랬잖아. 원래 수는 무엇이야? 사백칠십오 또는 이백사십오. 이렇게 답이 두 가지 나오겠습니다.